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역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총 오 층짜리 건물이에요. 어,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어, 일 호선, 칠 호선 온수역 걸어서 오 분이면, 빨리 걸으면 오 분이고요. 천천히 걸으, 걸으시면 한 칠, 팔 분 정도 걸리실 겁니다. 예, 굉장히 거의 서울에 완벽하게 입, 입지해 있는, 예, 가까운 현장이에요. 어, 조금 아쉬운 거는, 네, 주차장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겹주차가 조금 들어가요. 예, 겹주차가 조금 들어가서 주차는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집 앞쪽으로 이런 식으로 조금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들이 있다 보니까 편하게 주차는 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투룸부터 쓰리룸 그리고 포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투룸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혹시라도 쓰리룸, 포룸 영상을 한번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문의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먼저 투룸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어, 투룸이다 보니까 전실이 생각보다 많이 작습니다. 어, 거의 신발 하나 놓을 수 있을 정도로만 준비가 돼 있고요. 신발장도 보시면은, 네, 조그맣게 거의 한 칸, 거의 신발장이 신발장 기능을 조금 못할 정도로 신발장이 준비가 돼 있어요. 이게 조금 아쉽긴 하고요. 제가 봤을 땐 신발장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네, 여기는 이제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이 비치지 않게끔 반투명 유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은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편은, 예, 작은 주방과 우측편은 그래도 조금 투룸치고는 넓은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다 원목 느낌으로 템퍼보드 사용했고, 반대쪽 같은 경우는 네, 이런 식으로 폴리싱 타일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어, 여기가 아트 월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편하게 이쪽 아트 월 잡으시고 반대쪽으로, 예, 소파짜리, 예, 놓으시면 좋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거실 폭이 생각보다 투룸치고는 나쁘지 않아요. 거실 폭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음, 삼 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투룸 치고는 그래도, 예, 넓은 조금 거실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앞에가, 예, 앞에 보시면은 그냥 이면 도로기 때문에 막힘은 없습니다. 예, 이 코너짜리는 아닌데 그래도 앞에는 막힘이 없어서 그래도 전망은 나쁘지 않은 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네, 이제 주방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주방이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일단은 식탁 놓을 자리가 생각보다 없어요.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투룸이다 보니까 냉장고 자리가 한 칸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구 쿡탑은 가스레인지 삼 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후드 히든 후드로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 어, 환기창도 뒤쪽으로 베란다 보일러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기는 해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 식탁 놓을 자리가 사실상 조금 애매하긴 해요. 아, 이거 밥솥을 어디다 놔야 될지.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 하나 잘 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일랜드 식탁 하나 잘 짜셔가지고 밥솥 놓을 수 있는 자리를 만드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쪽 뒤쪽 베란다. 아, 근데 베란다 쪽도 세탁기가 들어가야 돼서 보시게 되면은 네, 보일러하고 세탁실하고 같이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주방 뒤쪽으로 조금 이렇게 통베란다처럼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같으면서도 일체형 구조인데, 어, 투룸이다 보니까 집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예, 그래도 거실 조금 넓게 잘 빠졌고 대신에 주방이 조금 작기는 해요. 제가 봤을 때는 아, 여기는 일 인 가구가 좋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이 인 가족 하면은 식탁 놓을 자리가 정말 없어요. 식탁은 따로 잘 준비하셔야 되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안방부터 한번 볼게요. 그래도 안방 사이즈는, 어, 투룸 치고는 넓게 뽑았습니다. 에어컨은 거실에만, 예, 거실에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게, <clears throat> 보시게 되면은 안방 사이즈는 그래도 무난합니다. 예, 안방 사이즈는 무난하게 잘 빠졌고, 조금 아쉬운 게 이제 주-, 주방 자리이긴 한데 그래도 안방 사이즈는 깔끔하게 통짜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어, 열한 자, 안방은 열한 자에 아홉 자 정도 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투룸 찾으시는 분들 안방은 넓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coughs> 이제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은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두 번째 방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준비가 되어 있진 않아요. 어, 사이즈는 그냥 무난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투룸이 거의 보편적으로 이렇, 이렇거든요. 예, 방 두 개가 안방만한 사이즈가 있는 현장에 있는가 하면은, 예, 그냥 평범하게 큰 방 하나 있고 작은 방 하나 있고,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잠깐 측정을 해드리면은 음, 맞아요. 여덟 자가 좀 안 되죠? 예, 일곱 자 정도, 일곱 자 넘는 정도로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장점은 입지예요. 네, 온수역하고가 굉장히 가깝습니다. 온수역하고 가까운 입지 하나 때문에 어, 서울에서 넘어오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서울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서울에서 넘어오시는 분들이 이쪽으로 조금 이렇게 투룸을 생각하시는 분들. 그래서 저도 이렇게 투룸을 한번 영상을 찍어봤고요. 자, 투룸이기 때문에 메인 욕실은 하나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은 생각보다 넓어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메인 욕실에 일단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예, 코너 선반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네, 세면대, 변기까지, 예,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예, 나쁘지는 않아요. 어, 서울에서 투룸을 생각하시는 분들, 어, 너무 비싸니까 이 부천까지 넘어와서, 여기는 바로 온, 온수역도 걸어서 편하게 가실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위치 면적으로는 거의 서울입니다. 예. 그래서 딱 이렇게 투룸 아담하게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 혼자 생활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추천해드리고 싶은 매물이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서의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